오케이.
어, 알았어.
고마워.
네.
어, 어, 카톡 할게.
들어가세요.
아, 고맙다 그러면 같이 고맙다 해야지.
네? 고맙습니다.
어, 오케이.
네.
미안해, 다 농담이야.
아니에요.
자기야,
어?
어, 자기 쉬어.
에?
아, 쉬어 하면 쉬어 해야지.
아, 아, 아. 쉬어.
아니, 그거는, <laughs> 그거 군대잖아.
어. 그렇게 하라는 거 아니었어?
아, 알았어. 자기 쉬고 있어.
네, 쉬어.
<laughs> 아니, 자기야, 쉬어는 반말이잖아.
네? 아, 쉬겠습니다.
<laughs> 아니, 그게 아니고, 아니, 그게 아니고.
그럼 뭐 해야 돼?
나한테, 오빠도 쉬어요. 이렇게 해야지.
아, 아, 그거 아니야.
어, 어, 봐봐.
오케이, 오케이.
어, 자기 쉬어.
응? 네, 오빠도 쉬세요.
오케이.
됐어?
어, 고마워. 어, 내가 내일 연락할게.
<laughs> 집 가서 연락해.
어, 미안해.
<laughs> 알았어, 끊어.
음.